안녕 친구들, 내 이름은 소리. 들어보겠니 내가 하는 소리. 천사들이 방긋 웃음 짓는 소리, 하늘나라 편지 전해주는 소리. 안녕 친구들, 궁금하지 않니? 너에게 들려줄 하늘의 소리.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
두근두근 성경 이야기가 가득한 곳. Welcome to Bible Land go go go. 안녕. 오늘도 소리와 함께 go go go. 믿음의 친구들 만나러 떠나볼까요? 과연 오늘은 어떤 믿음의 친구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정말 정말 기대되는데요. 소리는 요즘 성경을 더 열심히 읽고 있어요. 왜냐고요? 그건 바이블랜드에서 만날 믿음의 친구들을 더 잘 알고 성경인물 퀴즈도 더 잘 맞히고 싶으니까요. 네, 소리만 그런 게 아니라고요? 우리 친구들도 소리처럼 요즘 성경 말씀 열심히 읽고 있다고요. 역시 우리 호프채널 어린이 친구들은 대단해요. 아무래도 오늘은 우리 친구들 모두 금방 성경인물 퀴즈를 맞힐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좋아요. 자, 그럼 다 같이 오늘의 성경인물을 만나러 가볼게요. 다 함께 큰 소리로 Who am I? Who am I? 내 이름을 불러줘. 나는 누구일까요? 오늘 우리가 만나볼 주인공의 이름은 디귿과 이응으로 시작한대요. 디귿과 이응으로 시작하는 이름을 가진 인물은 누구일지 곰곰이 생각해볼까요? 디귿과 이응? 오늘 우리가 만나볼 주인공의 이름은 디귿과 이응으로 시작한대요. 디귿과 이응이라. 오늘은 두 단어라서 금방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다인? 아, 그건 가인이었나? 그러면 보영? <laughs> 아니겠죠. 아휴, 잘 모르겠어요. 자꾸 소리 친구들 이름만 떠올라요. 안 되겠어요. 아무래도 첫 번째 힌트를 먼저 열어봐야겠어요. 자, 첫 번째 힌트. 어? 나는 작은 소년입니다. 네, 작은 소년이라고요? 오늘의 주인공은 어른이 아니라 소년이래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 꼭 만나봐야 할 만큼 대단한 소년인가 봐요. 그런 소년이 누가 있을까요? 소리가 알고 있는 성경인물 중에 소년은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를 예수님께 가져다 드린 그 소년밖에 없는데 그 소년의 이름은 아니겠죠? 안 되겠어요. 얼른 두 번째 힌트를 열어봐야겠어요.
어? 나는 전쟁에 나갔습니다. 네? 전쟁에 나갔다고요? 소년이 전쟁에 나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소리는 누군지 알 것 같기도 해요. 작은 소년이고 전쟁에 나갔다면 우리 친구들도 누군지 알 것 같다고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이 생각한 성경인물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겠어요. 얼른 마지막 세 번째 힌트도 열어볼까요? 자, 세 번째 힌트. 나는 거인 골리앗과 싸워 승리했습니다. 정답은 바로바로 짜자잔! 다윗이에요. 소리는 다윗이 누군지 알고 있어요. 거인 골리앗과 싸워서 이긴 작은 소년 다윗. 네? 어떻게 이렇게 작은 소년이 거인과 싸워서 이길 수 있었냐고요? 그건 말이죠. 피거 목사님을 만나서 들어보는 게 어떨까요? 네? 소리가 기억이 나지 않아서 그러는 거 아니냐고요? 에이, 아니에요. 소리보다는 피거 목사님께서 다윗 이야기를 훨씬 더 잘 알 것 같아서 그러는 거라고요. 자, 그럼 우리 다 함께 피거 목사님이 들려주시는 다윗 이야기를 들으러 바이블랜드로 떠나볼까요? 바이블랜드에 입장할 때 꼭 챙겨야 할 준비물, 성경책과 설교노트도 꼭꼭 챙기고요. 좋아요. 그럼 다 함께 큰 소리로 두 눈 크게 뜨고 두 귀 쫑긋 열고 피거 목사님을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피거 목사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는 해피타이거 피거 목사님이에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오늘 이 예배 시간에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네.
우리 친구들은 혹시 최홍만 선수를 알고 있나요?
최홍만 선수요? 소리는 잘 모르겠는데요. 그게 누구예요?
그는 격투기 선수인데 무려 키가 2m 18cm나 되는 큰 키를 가지고 있어요. 목사님의 키가 180이면 좋겠지만 실은 10cm가 더 작으니까 목사님보다 무려 키가 50cm가 더 큰 것인데요. 우리 친구들 얼마나 큰지 상상이 되시나요?
키가 218cm라고요? 목사님 머리 위로 50cm가 더 있다고 생각하면 우와, 바이블랜드 천장 가까이 닿을 수 있겠어요. 정말 큰데요?
맞아요. 정말 크죠? 게다가 이 선수의 몸무게는 140kg으로 목사님 두 명을 합쳐놓은 것 같은 무게를 가지고 있어요. 만약에 최홍만 선수가 목사님을 누른다면 아마 숨도 쉬기 어려울 거예요. 게다가 발 사이즈는 얼마나 큰지 목사님이 두 걸음, 세 걸음으로 열심히 뛰어도 그가 한 걸음으로 달려오면 그냥 붙잡힐 것 같습니다.
우와, 최영만 선수의 몸은 정말 모든 부분이 다 크네요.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만약 우리 친구들이 이 최홍만 선수와 싸워야 한다면 어떨 것 같나요? 상상만 해도 너무 무섭지 않나요? 사실 목사님도 이렇게 큰 거인과 싸우게 된다면 신체적인 조건도 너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겁이 나서 바로 포기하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맞아요. 소리도 그렇게 큰 사람과 싸워야 한다면 정말 무서울 것 같아요.
그런데 목사님은 이 거인이라는 존재가 꼭 이렇게 몸집이 큰 사람만 말하는 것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몸집이 큰 사람만 거인이 아니라고요? 그럼 목사님은 어떤 것이 거인이라고 생각하셨는데요?
우리들은 살면서 정말 다양한 거인들을 만납니다. 동물들을 무서워하는 친구들은 동물이 작더라도 그 동물이 거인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 또 나를 괴롭히는 친구들이 나한테는 거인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친구에겐 힘들고 어려운 공부가 마치 큰 거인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 결론적으로 우리는 삶에서도 다양한 거인들을 만난다는 것입니다.
아, 무슨 말씀인지 알 것 같아요. 사실 소리도 예전에 작은 강아지한테 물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다른 친구들은 강아지를 보면 예쁘다고 다가가서 쓰다듬기도 하고 놀아주기도 하지만 소리는 두려운 마음 때문에 그러지 못하거든요. 소리한테 작은 강아지가 마치 다가가기 무서운 거인같이 느껴져요.
소리에게 그런 경험이 있었군요. 그렇다면 만약 우리가 이런 거인들과 싸워야 한다면 어떻게 싸워야 할까요? 그리고 혹시 싸운다면 이길 수는 있을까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싸워야 할지도 모르겠고 싸운다면 이길 거라는 확신도 없거든요.
그럼 오늘 말씀에 나오는 한 거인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이 거인은 바로 골리앗이라는 거인이에요. 친구들, 골리앗은 키가 얼마나 컸을까요?
글쎄요. 혹시 아까 이야기해 주셨던 최홍만 선수만큼 컸을까요?
성경에 보면 골리앗은 약 2m 90cm의 키를 가졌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아까 최홍만 선수보다 더 크죠. 게다가 그의 몸무게는 나오지 않지만 성경에 보면 그의 갑옷 무게가 나오는데 약 58kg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런 갑옷을 입으려면 아마도 약 200kg은 되겠죠. 그래서 이런 거인 골리앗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두려워 떨고 있었습니다.
네?
갑옷의 무게가 소리보다도 훨씬 무겁다니. 골리앗은 정말 크고 무서운 거인이었나 봐요.
맞아요. 그래서 당시 왕이었던 사울 왕도 두려워했답니다. 게다가 용감한 다윗의 형제들까지 전쟁에 나갔지만 그들도 또한 두려워하였어요. 그런데 모두가 두려워하고 있을 그때 골리앗을 두려워하지 않는 한 사람이 나타납니다. 누구일까요?
알겠어요. 바로바로 오늘의 주인공 다윗인 거죠?
역시 소리 대단한데요. 바로 다윗이에요. 성경학자들은 다윗이 당시에 20살도 안 된 청소년이었을 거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어쩌면 키도 아직 다 크지 않고 힘도 그렇게 세지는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다윗은 사울 왕과 전쟁에 나간 군인들도 어찌하지 못하는 골리앗과 싸우게 된답니다. 친구들, 골리앗과 싸운 다윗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아직 작고 어린 다윗이 거인 골리앗이랑 싸웠다고요?
네, 그럼 우리 한번 손을 들어볼까요? 나는 다윗이 이겼을 것 같다. 아니다. 나는 다윗이 포기하고 돌아왔을 것 같다. 과연 어떻게 했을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다윗은 골리앗과 싸워서 이기게 됩니다. 친구들, 그렇다면 다윗은 이렇게 큰 골리앗과 어떻게 싸워서 이길 수 있었을까요?
그러게요. 다윗은 골리앗보다 훨씬 작고 힘도 약했을 텐데 어떻게 골리앗과 싸워서 이길 수 있었던 거죠? 함께 생각해 볼까요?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했던 거인 골리앗에게 맞선 다윗. 다윗은 어떻게 골리앗과 싸워서 이길 수 있었을까요? 힌트! 사무엘상 17장 45절을 읽어보세요. 정답! 자신의 힘과 능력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어린 소년 다윗이 거인인 골리앗과 싸워서 이긴 방법은 그가 갖고 있던 위대한 무기 때문도 아니고, 그가 다른 형들보다 힘이 더 강했기 때문도 아니고, 그가 더 좋은 전략을 가졌기 때문도 아니라 바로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그 어떤 거인보다 크시고 힘이 세시고 전능하시고 지혜로우시며 강한 팔이신 하나님을 의지하였기 때문에 거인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거예요.
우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거네요. 그래서 작고 약한 다윗이 크고 힘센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던 거고요.
맞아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삶에서 만나는 많은 거인들과 싸워서 이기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이것도 마찬가지랍니다. 그것은 바로 거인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에요. 사실 우리에게는 거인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분을 의지할 때 우리는 거인과 당당히 맞서 싸워 승리할 수 있어요.
세상에서 가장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게 바로 세상의 많은 거인들과 싸워서 이기는 방법이군요.
역시 소리가 말씀을 잘 이해했네요. 목사님이 뉴스 기사를 보게 되니 요즘 청소년의 18%가 인터넷, 스마트폰에 중독되었다는 조사 결과를 들었어요. 우리 친구들과 같은 초, 중, 고 학생들을 상대로 조사했는데 바로 이런 결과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 우리 친구들도 10명 중에 2명은 인터넷과 스마트폰에 중독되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헉, 정말요? 하긴 소리 친구들도 매일 스마트폰을 보면서 놀거든요.
네, 그런데 이렇게 무엇인가 중독이 된다는 것은 다른 것에 잘 집중하지 못하는 것이에요. 예를 들면 공부하려는데 계속 핸드폰 생각이 난다거나 말씀을 보는데 쉽게 집중하지 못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중독이 무서운 것은 우리는 이 중독에서부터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벗어나라고 해도 잘 안 돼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TV를 보거나 핸드폰을 사용하면 쉽게 멈추는 것이 어렵죠. 그런데 이 중독으로부터 유일하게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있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떠올려보면 알 것 같아요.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죠?
맞아요. 성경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다윗은 하나님을 자신의 방패라고 했어요. 다윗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할 때 전쟁에서뿐만 아니라 필요한 모든 도움을 받았어요. 이기심이 들 때, 게으른 마음이 들 때, 죄가 자신을 넘어뜨리려 할 때마다 하나님께 의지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가장 든든한 방패로 막아주셨음을 고백하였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 삶 속에서 우리가 두려워하는 다양한 거인에게 맞설 수 있도록 우리에게도 강한 방패가 되어주신다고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아, 우리의 방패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내가 스스로는 이겨낼 수 없는 그 어떤 거인도 두려워하지 않고 이길 수 있는 거네요.
맞아요. 우리 소리가 말씀을 잘 이해한 것 같아요. 그럼 끝으로 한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이 목사님께서는 우리를 종이와 같다고 하셨어요.
어? 종이요? 우리가 종이랑 같다고요?
친구들, 이 종이를 보면 어떤가요? 주먹으로 살짝만 쳐도 너무 쉽게 찢어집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종이처럼 어디로 떨어질지 모르고 금방 찢어지는 너무나도 연약한 존재라는 것이에요. 남자든지 여자든지 힘이 세든지 약하든지 키가 크든지 작든지 나이가 많건 적은 것 관계없이 모두 다 연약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종이가 쉽게 찢어지지 않는 방법이 있다고 해요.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종이를 벽에 붙이면 된다는 것이에요. 벽에 붙어있는 종이는 흔들리지도 않고 찢어지지도 않아요. 이 종이는 이제부터는 종이가 아니라 벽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벽 대신은 하나님께 잘 붙어있고 그분을 의지한다면 우리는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아, 정말 그렇네요. 소리도 벽처럼 단단한 하나님께 딱 붙어 있고 싶어요. <laughs>
맞아요. 목사님도 그래요. 사랑하는 호프채널 어린이 여러분, 우리 삶 속에 힘센 거인과 같은 존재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때로는 그 거인들이 너무 커서 두렵고 낙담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거인을 절대로 이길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 뒤에 계신 가장 큰 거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게 될 때 우리 앞에 있는 거인과 싸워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그러니 진짜 거인은 누구일까요?
예수님이요! <laughs>
맞아요. 바로 참 거인이신 예수님을 의지하는, 예수님께 꼭 붙어있는 그 사람이 진짜 거인이랍니다. 오늘도 예수님과 멀어지지 않고 우리 앞에 놓인 거인과 싸워 승리하게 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안녕!
안녕!
소리의 일기. 어린 소년 다윗은 크고 무서운 골리앗과 싸워서 승리했다. 다윗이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이다. 우리에게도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수많은 거인들이 있다. 그런 거인들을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 내 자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야겠다. 하나님께서 나의 방패가 되어주신다면 어떤 거인이라도 두렵지 않을 것 같다. 소리의 일기 끝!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되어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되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의지하여
세상의 거인과도 싸워 승리하는
세상의 거인과도 싸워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세요.
우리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안녕 내 이름은 소리. 들어보겠니 내가 하는 소리. 천사들이 방긋 웃음 짓는 소리, 하늘나라 편지 전해주는 소리. 안녕 친구들 궁금하지 않니? 너에게 들려줄 하늘의 소리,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 안녕 친구들 내 이름은 소리. 들어보겠니 내가 하는 소리. 천사들이 방긋 웃음 짓는 소리, 하늘나라 편지 전해주는 소리. 안녕 친구들 궁금하지 않니? 너에게 들려줄 하늘의 소리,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
설교노트 소개는 애니가 해줄게요. 묵동제일교회 홍대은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모든 것을 잃은 사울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질 것만 같은 그림인데요. 노원교회 강유림, 강예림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강유림 친구는 설교 말씀을 듣고 네컷 만화를 그려주었네요. 설교 말씀이 한눈에 쏙 들어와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강예림 친구는 멋진 성을 그려주었네요. 사울이 살고 있는 성을 그린 건가 봐요. 멋진 그림 그려줘서 고마워요. 하안동 교회 안소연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꼼꼼하게 적은 설교노트와 그림까지 멋지게 그려주었네요. 소연 친구는 하나님께 순종을 하게 도와달라고 기도할 거래요. 하나님께서 소연 친구의 기도를 귀담아 들어주실 거예요. 완도새하늘교회 최은성, 임연서, 차현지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네요. 최현성 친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온전히 순종할 거래요. 임현서 친구는 불평을 하지 않고 순종하는 어린이가 될 거라고 다짐을 적어줬네요. 차현지 친구는 순종이라는 글자를 커다랗게 적어주었어요. 완도새하늘교회 친구들 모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예쁨 받는 친구들이 되길 바라요. 에덴 요양병원 교회 오수혁, 홍서현, 박시율, 박시후, 최요엘, 최야엘 친구들이 정말 재미있는 설교노트를 보내주었어요. 6장의 종이가 한 곳에 모이니까 멋진 말이 완성되었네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나 라는 문장을 멋지게 적어준 친구들 너무 고마워요. 몽골 PMN 교회에서 설교노트가 도착했어요. 김수현 친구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기로 결심했대요. 김나로 친구는 순종을 하지 않은 사울의 모습이 많이 안타까웠나 봐요. 김로나 친구는 실패 앞에서 슬퍼하고 있는 사울의 모습을 그려주었네요. 멋진 설교노트 보내준 친구들 고마워요.
춘천중앙교회 백혜나, 백윤아, 김혜인, 김하연, 김민솔, 최혜안 친구들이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설교노트를 적으며 늘 새로운 결심을 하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실 것 같아요. 시운상분교회 이엘린 친구가 설교노트를 번쩍 들어올린 사진을 보내주었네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는 결심을 멋지게 적어주었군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두고 생각하는 엘린 친구가 되길 바라요. 대방교회 이다솜, 정희서 친구에게 멋진 성경책이 생겼군요. 너무 부러운데요. 성경책에 적혀있는 가장 좋아하는 말이 다솜아 이서야 내가 너희를 사랑하노라 라는 말이래요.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아서 다른 친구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쳐주는 멋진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분당교회 최연아, 최은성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반만 순종하는 사울의 모습을 단원으로 표현해준 최연아 친구, 실패의 이유에 대해 정성스럽게 설교노트를 적어준 최은성 친구, 늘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생각하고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기대할게요. 서울중앙교회 박소윤 친구가 말씀을 듣고 가장 기억에 남은 단어는 순종이래요. 사울처럼 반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순종할 줄 아는 박소윤 친구가 되길 바라요. SRC 재활센터 교회 우은일 친구는 주제성구를 열심히 적어주었어요. 부족함 없던 사울이었지만 온전히 순종하지 않아서 실패하고만 사울의 모습을 보며 은일 친구는 어떤 생각을 했을지 궁금하네요. 멋진 설교노트 보내줘서 고마워요. 고덕교회 박성우 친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아빠, 엄마의 말을 잘 듣는 어린이가 되고 싶다고 적어주었어요. 하나님이 정말 뿌듯하실 것 같은데요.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이 곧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잖아요. 멋진 다짐을 적어준 성우 친구 너무 고마워요. 설교노트는 화요일까지 보내주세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